안녕하십니까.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오늘은 스타부동산 용산에 대해서 지역 대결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어, 용산권에 관심이 많으시지만 어, 용산, 서울의 중심은 용산, 용산의 중심은 용산민족공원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민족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동측편은 주거 중심으로 개발이 되는 최고급 주거단지로 개발되는 한남동을 들 수 있겠고요. 용산민족공원을 중심으로 용산 역세권, 서울 역세 경부선 라인은 서측편은 이 한강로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강로변은 어, 역세권인도 굉장히 많을 뿐만 아니고 상업, 업무, 주거 이렇게 복합시설로 개발이 된다. 그래서 용산권역에서도 용산 민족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 컨셉이 틀리고요. 투자되는 금액 또 투자 전략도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은 용산역을, 아, 용산국제업무단지의 수혜를 얻는 지역인 이 한강대로변 대 어, 민족공원의 직접적인 큰 후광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한남 뉴타운, 한남동의 그런 지역 분석을 통해서 어, 어느 지역에 투자하는 게 본인의 투자 금액 성향에 맞는지 또 보시고 어, 투자 전략이 상이합니다. 그런 것들을 비교 검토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주제 스타부동산 용산 한강로 대 한남동 준비를 했습니다. 본격적인 방송 보시기 앞서서 구독 꼭 신청해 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용산권, 어, 용산이 왜 스타부동산인지 제가 스타부동산 용산이라고 말씀을 늘 드리는데요. 스타부동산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용산권역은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말씀 드리, 늘 드리는 것처럼 서울 이십오 개구 중에서 한강변을 중심으로 어, 용산구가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한강변이면서 또 철도 교통의 중심축이다. 왜냐하면 용산권역에서도 용산역과 서울 역세권이 지티엑스라든지 많은 철도 교통의 중심지다. 그래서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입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서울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탁월한 입지적인 가치, 또 한강변, 또 교통의 중심지로서의 최고 입지를 갖추기 때문에 용산이 바로 스타부동산이다. 어, 두 번째로는 용산권역이 지금은 용산역에 내, 내려보시면 뭐 상업 업무시설 주상복합 위주로 이제 개발이 되고 대기업 사옥들 들어오고 있지만 향후에 용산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의 개장에 발맞춰서 서울권역을 대표하는 대표 관광지로 바뀌게 됩니다. 용산민족공원 플러스 국제업무단지로 해서 정말 어, 이런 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가 개발이 됐을 때는 수백, 수천만 명의 내국인, 외국 관광객들이 서울에 오시면 꼭 방문하는 지역으로 바뀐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마지막 세 번째로 용산이 왜 스타 부동산이냐? 아, 랜드마크로 개발이 됩니다. 어, 한 지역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부동산 지역으로 바뀌는데요. 용산구 전체 면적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재건축이나 재개발로 확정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사십 퍼센트 중에서도 일부 남산권역을 제외한 지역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지 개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서울의 중심축에서 한강변 또 용산민족공원 국제업무단지를 갖추고 있는 용산권역이 새로운 신도시로 바뀌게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처럼 한 지역 자체가 새 아파트 단지로 개발되는 것이 아니고요. 서울을 대표하는 지역과 부동산으로 변화를 하게 된다. 즉 한강변, 민족공원, 국제업무단지 상업시설 주변 지역의 최고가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된다. 랜드마크로. 그래서 용산, 스타 부동산, 용산이 왜 스타 부동산이 세 가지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최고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의 중심축, 또 한강변과 어, 용산민족공원을 품고 있고요. 향후에 어, 또 지티엑스라든지 신분당선 개통이라든지 철도의 중심, 두 번째로는 용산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 아우르는 서울의 대표 관광지 상권, 또 랜드마크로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제가 어, 스타 부동산의 뛰어난 입지와 어, 서울 대표 관광지 랜드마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한강을 통해서 지금 최고가 아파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어, 용산이 바로 가운데 있죠. 보시는 것처럼 서울 이십오 개구 중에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북 어디든 정말 편리하게 갈 수 있는 탁월한 입지적인 장점을 갖추고 있고요. 어, 강남권에서 가장 좋은 어, 명당자리라고 할 수 있다고 하면 어, 바로 압구정동을 들 수 있겠는데요. 그 맞은편 지역인 바로 한남동 쪽이 어, 강북권에서는 최고의 명당자리를 갖추고 있다. 즉 서울의 중심에 용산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는 한강변을 다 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최고가 아파트가 한강변 쪽이 계속 나오고 있죠. 성수동, 마용성 지역도 다 한강변이고요. 또 여의도권역 또 다 한강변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A노선, B노선, 그리고 신분당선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용산권역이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와 세 번째 서울을 대표하는 관광지와 랜드마크 개발은 향후에 칠, 팔 년 안에 용산 민족공원이 개장을 하게 됩니다. 어, 부분 개장을 하겠지만, 그리고 국제업무단지가 들어오고요. 용산 링크가 걸리면서 지상, 지하로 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를 도보로 다 이용할 수 있게끔 최고의 상업 업무시설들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러면 외국 관광객들 지금 명동에서 관광하시고 어, 아이파크몰, 면세점에서 쇼핑하시고 그냥 가시고 있는 상황인데, 향후에 공원과 어, 상업 업무시설이 개발이 되면 뉴욕 맨하탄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가본 적이 있는데요. 뉴욕에 방문하는 모든 분들은 꼭, 꼭 어, 센트럴파크를 가보겠죠. 그런 식으로 서울을 대표하는 지역으로 바뀌고 대표적인 관광지, 또 서울역에서 <clears throat> 용산역까지 경부선까지 지하화가 정말 실현이 됐을 때는 어, 공원이 생기면서 통합으로 어, 멋스러운 큰 공원이 생긴다. 또 랜드마크로 해서 한남뉴타운, 동부이촌동, 한강대로변, 서부이촌동, 원효로 사가, 또 각 지역의 원효로 일가부터 용문동 아우르는 재개발 구역들, 후암동 재건축, 서계 청파동 지역까지도 개발이 된다고 봤을 때는 일부 남산 밑에 있는 지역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대부분 지역이 어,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 또는 최고급 주거단지로 개발이 됨으로 해서 랜드마크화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용산이 스타 부동산인 이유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오늘의 본격적인 주제인 한강로 대 한남동의 대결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도를 일단 위치를 설명을 드리면은요, 용산민족공원이 용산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동측편과 서측편으로 나눠집니다. 동측편은 한남동, 이태원동으로 부를 수 있는 한남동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측편은 용산 역세권과 서울 역세권을 아우르는 이 한강대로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강로 대 한강로 대 한남동의 대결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어떤 그런 컨셉트를 갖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민족공원을 중심의 서측편 한강로 쪽을 말씀을 드리면, 한강로 쪽은 역세권이 굉장히 많죠. 용산 역세권, 삼각지, 효창, 남영, 서울역까지 아우르는 역세권 위주로 되어 있고요. 따라서 상업, 업무, 주거, 복합시설로 개발이 된다. 개발 컨셉은.
동측편 한남동은 개발 컨셉 어떻게 되느냐? 늘 말씀드린 것처럼 최고급 주거단지, 지금도 유엔빌리지 한남 더 힐이 최고가 아파트, 작년에도 뭐 거의 휩쓸다시피 했는데 그만큼 재벌가들, 씨이오들, 특히 최근에 이제 정말 <clears throat> 제일 잘 나가는 연예인들이 <clears throat> 실거주 차원에서 또 매수를 하고 거주하는 지역으로서 뜨고 있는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은데, 개발 컨셉은 동측편은 최고급 주거단지로 개발이 된다. 하지만 한강로 쪽은 상업 업무 주거 복합시설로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세권을 말씀드리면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서측편 한강대로변 쪽으로는 케이티엑스 경의중앙선, 일 호선, 사 호선, 육 호선, 향후 이제 신분당선, 지티엑스까지 개통되기 때문에 완벽한 전철 교통망을 갖추게 된다. 아, 그에 비해서 동측편 한남 뉴타운은 육 호선, 또 경의중앙선, 신분당선이 개통되면 굉장히 좋겠죠. 즉 신, 신분당선이 한남대교를 거쳐서 용산 역세권역에 한 사 년 후에 이제 개통될 예정인데요. 신분당선이 개통이 되면 그리고 교통의 인프라가 획기적으로 좋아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세권으로 봤을 때는 이 서측편 한강로 쪽이 어, 굉장히 잘 돼 있다. 앞으로 더욱더 구축이 잘 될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역세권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개발 컨셉도 주거 중심지로 개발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상업 업무, 주거 복합시설로 개발이 되고, 한강로 쪽은 도시환경정비사업을 해서 높은 용적률로 해서 개발이 되는 특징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개발 사업은요, 어, 이 용산 역세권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또 국, 용산 역세권 개발 사업, 국제업무단지, 또 남영역의 캠프킨 부지, 남영 역세권 개발 사업들, 서울역 북부 남부 역세권 개발 사업들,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핵심적인 서울역, 남영역, 용산역, 경부선 라인으로 해서 많은 개발 큰 이슈들이 살아있고 앞으로 개발이 될 시-, 어, 상황이다, 개발 계획이 잡혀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동측편 한남동은 말씀드린 대로 최고급 주거단지로 개발이 됩니다. 상업시설로 개발이 되는 게 아니고 한남 뉴타운 삼 구역을 필두로 해서 이 구역, 사 구역, 오 구역 앞으로 만세대가 넘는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는 지역으로 변모할 예정이고요. 유엔사 부지, 어, 아마 올해 말이나 내년에 어, 분양을 할 계획이 나올 텐데요. 정말 분양가 대비해서 최고가 아파트가 나올 예정이고, 수송단 부지라든지 앞으로도 어, 용산 그 민족공원 주변 지역의 미군기지 중심과 재개발 사업으로 해서 최고급 주거단지로 개발이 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포인트, 아, 용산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아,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그런 선입견들이 많으신데요. 일부 지역은 정말 초투, 초기 투자금 자체가 오억에서 육억 이상 들어가십니다. 투자 금액을 비교해 드리면 이 서측편 한강로는 최소 일억 초반부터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이 확정된 지역이 아니고요. 경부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서측편에서 서계 청파동, 원효로 일가 효창동, 원효로 용문동, 원효로 삼, 사가까지 이쪽 라인은 원룸이나 구축 기준으로 해서 두 빌라를 기준으로 해서 일억 미만은 투자하기가 사실상 어렵고요. 일억대 초반, 일억, 일억에서 일억 일, 이천, 이, 삼천 정도로부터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소액 투자할 수 있는 지역과 매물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사무실도 그런 소액 투자할 수 있는 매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 동측편 한남동은 어 정말 어 최소 초기 투자금 자체가 오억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남 재정비 촉진지구, 한남 뉴타운, 또 이태원동 지역도 이태원 지역이나 후암동 쪽 지역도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매물도 있지만 이쪽은 재개발하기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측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소액 투자하시기는 상당히 어렵다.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이런 어, 차이점이 있다. 한강로와 한남동의 그런 동측편과 서측편의 차이점이 이렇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 이제 개발 사업을 좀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면 재개발 사업이 어느 지역으로 추진되고 있느냐? 서측편 한강대로변 쪽으로는 청파 재개발이 다시 살아나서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고요. 서계 청파동 도심 재생산업들, 한강대로변의 도시환경정비사업, 이쪽은 이제 높은 용적률로 해서 주상복합 사십 층 준주거 상업지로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십오 층 규모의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되고, 원효로 일 가, 원효로 이 가 용문동, 원효로 삼 가, 사 가, 이 원효로 라인 자체도 향후에 주택 재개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동측편 한남동은 재개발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한남 뉴타운이 진행을 하고 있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지만 이제 삼 구역이 정말 사업 시행가를 떨어짐을 해서 본격적인 사업, 올해 이제 그 시공사 선정과 함께 본격적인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